예, 오늘은 골프를 치러 나왔어요. <laughs> 웬 골프냐고요? 예, 저도 나름 구력 20년 정도의 골퍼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에서도 명문 골프장으로, 그리고 또 어렵기로 소문난 롯데스카이힐ccc입니다. 아, 저쪽에 뒤에 바닷가가 보이신지 모르겠네. 자, 오늘도 중간중간에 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오늘 희한하게 공이 잘 맞습니다. <laughs> 물론 이게 두 홀째밖에 안 됐는데 드라이버가 첫 홀, 두 번째 홀 다 잘 맞았어요. 왜 이럴까요, 제가? 예, 신기합니다. 어쨌든 앞팀에 진짜 걸어갈 때 세컨 샷 치고 걸어가는데 저는 뭐 갔을 줄 알고 쳤는데 앞팀에서 컴플레인이 왔대요. 자기네 옆에 떨어졌다고. <laughs> 나름 많이 갔다는 얘기죠. <laughs> 예, 오늘 거의 우리 캐디님과 시영씨와 거의 뭐, 예, 프로 캐디님이신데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가. 오늘 하루도 좋은 골프와 좋은 공기와 좋은 땅과 또 좋은 친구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예, 드라이버 샷이 <laughs> 너무 잘 맞았어. 지금 그린 거의 근처까지 왔어요. 예, 저 그린인데 이것이 제 볼입니다. 저거는 저 앞에 볼은 다른 분이 세컨 샷 친 거고요. 이게 제 드라이버 샷이 여기까지 왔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저 이 정도면 얼마나 온 거예요?
232. 앞바람 부는데도.
아, 여기가 좀 파포인데 짧은 파포였구나.
예. 예.
예, 어쨌든 어프로치 도전하겠습니다. 어프로치 도전. 세컨 샷 도전. 아, 이거 잘 치고 싶은데.
Topping, topping! 아! 드라이브 잘 쳐놓고 보기했습니다. <laughs> 예, 아까 보셨지만 그 어프로치 한 35m 정도, 한 40m 채 안 되는 30m 정도 남는 그 거리를 topping을 해서 공이 저쪽 후딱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쪽에서 다시 또 어프로치를 했는데 또 넘어왔어요. 퍼터로 two putt 해서 보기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결국 골프는 거리가 아니라 정확도다. 다시 한번 느낍니다. 자, 세 번째 홀입니다. 자, 세 번째 홀은요. 아, 롱홀 같은데요?
팝포입니다.
<laughs> 예, 파4랍니다. 저는 좀, 긴 파4 같아요. 맞죠? 아, 짧대요, 또. 아, 오늘. <laughs> 예, 저기 끝에 왼쪽에 꽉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dogleg 홀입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 세 번째 홀에서 세컨 샷이 한 70m 남아서 딱 쳤는데 3m 이내로 붙었답니다. 아, 씨, 어떡하죠? 오늘 이상하네. 오늘 너무 잘 치는데. 예, 오늘 버디 try 한번 하겠습니다. 버디 try. 예, 이 정도 거리인데 어떨까요? 자, 내리막에 오른쪽이 좀 lie가 있죠. 예, 요거 버디 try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버디 try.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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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세 번째 홀에서 버디 try 가보겠습니다.
변화가 크게 없네요.
뭐가 많이 없어요?
변화가 좌우 변화가 크게 없어요.
아, 그래요?
오른쪽인데 안쪽이에요.
오른쪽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바깥은 없어요.
그래요?
예, 내리막도 별로 없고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제주도가 그린이 워낙 착시가 많습니다. 저는 오른쪽을 조금 봤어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도전.
Nice birdie!
아! <laughs> 예!
<laughs> Nice birdie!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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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씨! 액터유! 5번 홀입니다. 5번 홀. 아, 아주 이쁜 홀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5번 홀. 짜잔. 예. 아일랜드 홀이랍니다. 저 그린 뒤로도 해저드라고 하네요. 예, 저기 세븐일레븐이 아주 강력하게 <laughs> 보여요. 아, 제 거리감으로는 한 120 정도 될 것 같은데 얼마나 될까요?
130에 뒷바람.
아, 130의 뒷바람. 130의 뒷바람이랍니다. 저는 한 120으로 하는데, 그래서 보통 해저드를 건널 때는 조금 더 넉넉하게 치는 게 좋고요. 게다가 여기 지금 앞핀이라서 좀 애매하죠. 이럴 땐 짧게 치면 안 되고요. 무조건 넘긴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린 이 홀이 진짜 이쁜 홀 같아요. 진짜 이쁜 홀이고, 아, 뒷바람이 꽤 불어서 적당하게 거리감을 맞춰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 진짜 꽃들이 만발하고 이쁩니다. 저 위에 한라산이 보이죠? 끝에 정상 보이고요. 예, 이뻐요. 오늘 8월입니다. 8월이고요. 아, 홀이 너무 이뻐요. 파3인데 정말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 이 홀은 진짜 이 롯데 제주 롯데스카이힐의 시그니처 홀 같아요. 진짜 이쁘네. 자, 파3 홀 보여드릴게요. 예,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바로 삼방산입니다. 삼방산. 삼방산에는 절도 있답니다. <laughs> 자, 이 홀 지금 앞팀에서 지금 그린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 좀만 홀인원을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여기가 이 홀이 그 시그니처 홀 맞죠?
예, 맞습니다.
예.
11초.
예, 아니 근데 진짜 이쁘네. 오늘 이 정도면 날씨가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저 가시거리가 원래 이 정도 안 나오는데 해안선까지 보일 정도면 대기질이 좋은 거예요.
예. 그죠? 와, 오늘 진짜 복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고생해주신 시영님이신데요.
아이,
강시영님이십니다. 제주도 분이시래요. 예, 제주도가 고향이시고요.
예.
덕분에 진짜 좋은 날씨에 즐겁게 치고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끊어주시고 해주세요. 자, 145m 정도 되는 파3인데요. 워낙 이제 앞바람이 되게 세서 두 클럽을 더 잡았습니다. 한 165 정도를 보고 칠 건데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이 동영상 할 때 잘 쳐야 되는데 꼭 이럴 때, 예, 잘 칠 겁니다. 아, 좀 오른쪽으로 해줘야 되는데.
아, 왼쪽이 왼쪽. 예, 거리 괜찮아요. 공 있어요, 저거는.
아, 죽진 않았어요. 어쨌든 죽진 않았고, 예, 거리는 맞았답니다.
예, 예, 거리는 맞아요. 예, 예.
거리 맞았는데 죽진 않았고, 왼쪽으로 한 20m 정도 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프로치에서 파 도전하겠습니다. 액터유. 아까 티샷 좀 그린 왼쪽으로 와서 그래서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살았습니다. 거리 딱 맞았는데 아깝습니다. 자, 어프로치 해볼게요.
나이스. 오, 이야.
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따라와보세요. 잘 갔어, 잘 갔어.
1.5, 1.5m.
아, 잘 붙었어요. 또 와보세요. 와보세요. 아, 보셨죠? 보셨죠? 자, 저기 홀에 거의 한 3m 정도 붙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퍼트 잘해서 파세이브 한번 해볼게요. 자, 예. 이게 뭐 버디 찬스도 아니고 파 찬스인데 이게 유난을 떱니다. 하지만 파세이브니까. 아, 왼쪽에 라이가 좀 있어요. 왼쪽에 라이가 좀, 아까 우리 시영님께서 한 컵 정도 보셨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한 컵 정도 보고요. 자, 한라산 쪽이니까 이게 내리막 같아 보이는데 평지 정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까, 시영님?
네, 줄이시면 안 돼요. 내리막 아니에요.
예, 가볼게요. 자.
<laughs> 이게 어떻게 이런 상황이.
아,
한라산의 위대함. 바로 앞에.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후반 7번째 홀입니다. 아, 저 뒤에 삼방산이 보이죠? 바닷가 보이고. 아, 7번째 홀에 헤저드 돼서 헤저드 티 왔어요. 여기 헤저드 티. <laughs> 근데 여기 헤저드 티가 바로 view point입니다. 예, 아주 멋지네요. 예. 아, 자, 이제 라운딩도 이제 후반으로 다 접어들었고요. 마지막 잘 힘을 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어이구, 삼방산이다. 요거 삼방산. 자, 오늘 18홀 마지막 홀입니다. 현재 보기 플레이 하고 있어서 파를 하면 보기 플레이가 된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오늘 날씨도 좋고 진짜 어쩌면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요. 파랗습니다. 이야, 이런 날씨. 예. 마지막 홀 홀컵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터유. 자, 파 4였는데 세컨 샷이 벙커에 들어가서 벙커에서 탈출은 했어요. 이제 요게 들어가면 딱 90개입니다. 안 들어가면 91개. 자기가 너무 어려워요. 오르락 내리락. 오른쪽 S자. 딱 10발자국. 예. 아, 세다!
너무 센데요. <laughs> 너무 세요.
으아! 으아! 아, 아, 미쳤다, 진짜. 아, 뭐야, 이게. 아, 말도 안 되는 샷을 쳤어. 더블 하겠네, 더블.
이상 보세요. 안쪽만. 많아요, 좀 치면.
아, 없어요. 자, 막아봅시다.
아, 또 안 들어가네. 아이고야, 마지막 홀 더블로 끝나네, 더블로. 아, 감사합니다. 오늘 롯데 제주 스카이힐에서 18홀 했어요. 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뭐 땀도 이렇게 많이 안 흘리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시형님 감사드립니다. 자, 같이 한번 오늘의 액터유 한번 외치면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오늘의 액터 유입니다.
오늘의 액터유.
자, 하나, 둘, 셋. 오늘의 액터 유.
오늘의 액터 유.
감사합니다.